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치경제입니다. 오늘은 에코프로의 사업보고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보고서 표지에 오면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간의 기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주식회사 에코프로 이동채 대표이사님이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점은 충북 청주 청원구 오창읍에 위치하고 있네요. 자, 넘어가서 로마자 일 번 회사의 개요 부분부터 천천히 보면은 우선 첫 번째로 연결대상 종속회사라고 해서 이 에코프로와 하나의 실체로 볼 수 있는 자회사와 손자회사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열을 하고 있는데요. 보면은 일단 가장 큰 회사 자산총액 기준으로 한 칠천구백억 정도 되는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에코, 에코프로 지엠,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이런 회사들이 좀 규모가 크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주요 사업을 보면은 하나같이 뭔가 이차전지 관련된 그런 사업을 하는 자회사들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지만 규모가 큰 회사는 요거 세 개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보면은 회사의 법적 명칭은 주식회사 에코프로이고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에 설립이 되었는데 코리아 제오륨이라는 이름으로 설립됐고 이천일 년에 에코프로로 사명을 변경하였으며 이천칠 년에 상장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사는 충북 청주에 위치하고 있고 이 회사는 중소기업에 해당이 됩니다. 이 회사는 대기업이 아니라 중소기업이고요. 주요 사업을 쭉 보면은 우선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이 열세 가지 이렇게 나열을 하고 있는데, 뭐 소재, 정밀화학 소재, 그 다음에 에너지학 소재, 이차전지 소재, 뭐 반도체 재료, 소재 이런 거 쭉 이렇게 봤을 때 아, 뭔가 소재 관련 기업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환경과 뭐 화학, 이차전지, 전기전자, 반도체, 아, 요런 뭔가 좀 전통적인 산업, 테크 산업과 화학 산업과 관련된 그런 소재를 만드는 기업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보면은 회사의 연혁으로 아까 이제 회사 이름을 두 번 바꿨다라고 말을 했고, 이 회사는 자회사인 것 같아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인 거 보니까 코틱스라는 이름에서 이렇게 변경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당 부분을 보면은 이 회사에 주식 투자하신 분들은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데 배당 수익률 자체는 그렇게 높진 않고 좀 특이하게도 주식 배당 수익률이 좀 높은 수준으로 이천이십 년에 한번 지급을 했습니다. 주당 현금 배당은 삼백 원이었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한 주당 영 점 영이 주, 그러니까 오십 주를 들고 있었으면은 한 주 정도 주식 배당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로마자 이 번 사업의 내용 부분에 왔습니다. 이 에코프로라는 회사가 뭐 어떤 사업을 하는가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크가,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환경사업이고 두 번째가 전기재료 사업입니다. 전지재료, 이차전지를 말하는 거겠죠. 환경사업은 뭐 유해가스 저감, 온실가스 저감, 대기환경 플랜트 이런 사업들이 있고, 에코프로, 요 모회사인 에코프로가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사업 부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지재료 사업은 양극 활물질, 전구체 이런 걸 만드는데, 배터리에서 이제 이차 전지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뭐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 여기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요 가운데가 분리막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 플러스, 이게 이제 양극재죠. 그래서 요거를 만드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양극 활물질이라는 거는. 그리고 전구체는 이 양극재 재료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주요 회사, 자회사들 아까 봤던 좀 덩치가 컸던 회사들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지엠, 이노베이션 이런 회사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아, 뭔가 양극재 관련된 사업도 크게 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계속 보면은 환경사업에서 매출은 한 천억 원 정도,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천억 원 정도 발생을 했고, 뭐 클린룸, 미세먼지, 온실가스 이런 것들이 다 골고루 포트폴리오가 갖춰서 해마다 좀 등락은 있지만 어쨌든 매년 팔백삼십억, 구백삼십억, 천억 이 수준으로 성장을 꾸준히 해오고, 해오고 있어서, 아, 자체 사업, 에코프로의 자체 사업인 환경 관련 사업도 아주 분위기가 좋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클린룸이라는 거는 이제 반도체 공정에 들어가는 그런 설비잖아요. 그래서 아, 요 회사가 반도체 업황이랑도 좀 연결이 되어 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 환경사업의 뭐 미래 자-, 가치는 뭐 말해서 워낙 잘 알려져 있다 보니까 굳이 말을 안 해도 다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지재료 사업 부문인데요. 이 회사가 최근에 좀 유명세를 탄 이유가 이 전지재료 사업 때문입니다. 보면 아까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이제 에코프로가 자체적으로 좀 인용을 해서 이렇게 시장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시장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요 정도인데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이십육 퍼센트, 거의 열 배 이상 성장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 매출이 최소 열 배 정도 늘 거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양극재 중에서도 양극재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뭐 엘에프피, 뭐 엔씨엠, 엔씨엠 삼삼삼 이런 것들도 있고, 하이니켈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이 에코프로 자회사들이 집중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지금은 점유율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한 삼 년 뒤만 해도 칠십오 퍼센트까지 점유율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최대 뭐 이 비중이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확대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지금 시장 크기 자체가, 양극재 시장 크기 자체가 열 배 성장하는데, 요 하이니켈이라는 양극재의 종류는 여기서도 다시 한번 점유율을 한 세 배 정도로 늘리기 때문에 뭐 최소 여기 열 배, 여기 세 배 해가지고 최대 삼십 배 정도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배, 뭐 옛날 말, 옛날식으로 표현하면은 뭐 삼공삼공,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 배 성장하겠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네, 어쨌든 그 정도 이제 시장 전망을 가지고 있는 거고, 뭐 국내외 시장 여건이라고 해서 좀 시장 점유율 부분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읽어보면은 세계 이 위의 시장 점유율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일 위, 일 위는 스미토모인 거 보니까 일본 회사인 것 같습니다. 이 위가 에코프로인 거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회사들도 있지만 좀 여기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넘어오면서 점유율이 이제 쭉 성장을 하다가 여기서 확 꺾여요. 이천십구 년 확 꺾이는데 이게 일 위도 이렇게 확 꺾이거든요. 뭐 에코프로는 점유율이 한 오 퍼센트밖에 안 까였는데 일 위는 점유율이 십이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하잖아요. 그 삼 위 역시 감소를 한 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고, 그럼 기타 부분에서 아, 경쟁자들이 요 양극재의 전망이 밝다는 걸 알고 많이 들어오고 있구나. 그래서 조금 부정적으로 보면은 이제 경쟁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좀 가격적인 경쟁력이나 이런 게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긍정적으로 보면은 에코프로는 선제적으로 이 시장에서 이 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경쟁자 대비해서, 그리고 일 등이 시장 점유율을 뺏기는 것 대비해서 아주 자기의 점유율을 잘 방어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래서 이런 선제적인 지위를 잘 유지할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계속 읽어보면은 시장 경쟁력 및 대응 방안이라고 해서 이 우리, 이, 우리가 하고 있는 리튬 이온 이차 전지 시장은 리튬 이온 전지보다 더 높은 용량 과출력, 용량 과출력을 요구하고 있다. 그래서 특히 전기 자동차에서 주행거리 향상을 하려면은 하이니켈 소재, 하이니켈 소재가 필수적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시-, 이런 제품이 앞으로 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다 라고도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계속 보면은 이제 주요 제품 서비스라고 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까 봤던 에코프로가 하고 있는 환경사업에서는 클린룸, 미세먼지, 온실가스 이런 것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전기재료에서는 에코프로비엠, 프로지이엠 이노베이션 이런 자회사들이 양극재를 생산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면은 뭐 전구체와 리튬 분쇄는 양극 활물질의 소재라고 되어 있고, 여기 양극 활물질을 만든 회사가 에코프로 비엠이겠죠. 그래서 요 두 개 회사는 매출이 이 정도가 나는데 이게 아마 에코프로 비엠에서 나는 매출일 겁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개 회사가 제품을 만들어서 에코프로 비엠에다가 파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 회사의 매출은 아마 연결 대상에서는 조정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숫자 거의 비슷하죠. 합치면은 뭐 거의 이천이백억, 이천삼백억 가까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다 조정이 된 걸 보니까 요 두 개 회사가 만든 제품이 여기 에코프로 비엠 제품 만든 데 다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전체 매출액이 그래서 한 구천사백억 정도 되는데, 요 두 개 회사를 빼고 나면은 거의 지금 환경사업 부분은 천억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이차전지 양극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숫자 자체도 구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인 거죠. 구천사백억 중에 천억 빼고 다니까 뭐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원재료, 이 회사가 제조업이다 보니까 주요 원재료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되는데, 환경사업에서는 활성탄을 주로 이제 구매해서 쓰는 거고, 전지재료에서는 전구체 같은 거를 주로 구매해서 쓰는데, 이 전구체라는 거를 이제 전구체도 있지만 이런 것들을 어떤 원료로 만드는지를 자세하게 보면은 우선 첫 번째로 니켈이에요. 니켈이 있고, 니켈이 있고, 그 다음에 코발트라는 원료가 있고요. 이게 다 희소광물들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리튬이라는 재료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전반적으로 코발트가 이렇게 치솟았다가 다시 좀 가라앉아 있고, 뭐 물론 최근에 이렇게 좀 더 오르긴 했습니다만 전고점 수준은 아니고, 그 다음에 니켈 역시 정-, 장기적으로 좀 가격이 좀 가라앉아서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약간 오르긴 했지만 뭐 전고점 대비해서는 아직 많이 낮은 수준이고, 리튬 역시 계속 빠지다가 조금 더 이제 반등해서 뭐 동일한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원재료들이 가격이 막 그렇게 막 급등락을 하지는 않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서는, 그리고 이제 가격이 옛날 고점 대비해서는 좀 많이 낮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재료를 사다가 써야 되는 에코프로 입장에서는 뭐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향후에 이 원재료 가격이 만약 급등을 해서 좀 원재료 매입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면은 수익성이 좀 악화가 될 수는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럴 위험이 별로 없어 보이고, 다행히 뭐 충분히 매출을 낼 만큼의 그런 가격대를, 원재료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총 매입액, 원재료 매입액이 한 팔천억 정도 되고, 대부분 이제 이차전지 관련 재료들을 사는데 매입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생산 및 설비에 관한 사항 부분에서 보면은 이 회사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회사와 모회사가 있는데, 뭐 여기서 한번 보실 거는 설비를 계속 증설하고 있다는 거예요. 환경 부분도 증설을 했고, 배터리 부분도 여기 십구 년에 증설을 크게 했고, 거의 이 점 오 배 이렇게 증설을 했잖아요. 엄청 크게 증설을 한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지이엠, 요건 전구체 설비는 두 배, 여기서도 또 한 번 거의 두 배 가까이 이렇게 설비 증설을 해온 거고, 이노, 이노베이션 역시 두 배 가까이 설비 증설을 해와서, 아, 설비를 거의 뭐 두 배씩, 몇 년 뭐 일, 이 년 만에 두 배씩 팍팍 늘리고 있는 정도니까 장사가 매우 잘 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매출에 관한 사항에서 이제 수출과 내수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놨는데, 총 매출은 한 일조 정도 돼요. 에코프로, 아, 천억이네요. 에코프로 기준으로 천억 정도 되고, 내수가 칠, 칠백억, 수출이 삼백억 해서 뭐 삼 대 칠 정도의 환경사업은 주로 내수에서 매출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과거에도 뭐 좀 비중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내수 위주로 이렇게 사업을 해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계속 보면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수출 내수 중에서 수출 비중이 월등히 높습니다. 그리고 수출이 계속 성장을 했어요. 여기서 특히 이천이십 년에 거의 이천억 이상 성장을 하면서 전체 매출을 확 끌어올리는 그런 효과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은 양극활 물질만 단일 사업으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여기 양극활 물질이 수출이 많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양극활 물질의 재료를 만드는 이노베이션과 지이엠 이런 회사들도 역시 이제 여기는 이제 내수 위주겠죠. 에코프로비엠에다가 물건을 갖다 파는 거니까 어쨌든 이 정도고, 그래서 총계로 봤을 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 이런 회사들 다 합치면은 전체로는 수출이 월등히 높다. 왜냐면 에코프로비엠의 매출이 훨씬 크기 때문에 여기서 수출이 크니까 당연히 전체로도 수출이 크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매출이 한 구천사백억 정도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삼 년 연속 꾸준히 잘 성장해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연구개발 활동, 이 회사는 이제 아무래도 제조업이긴 하지만 기술력이 중요한 기업이다 보니까 연구개발 인원들을 많이 두고 있고, 에코프로비엠이 덩치가 크다 보니까 인원도 가장 많은 인원을 보유하고 있네요. 그리고 연구개발 비용은 매년 매출 대비 많은 비용을, 더 많은 비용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 에코프로비엠에서 일 점 칠 퍼센트 투자한 거를 매출 대비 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거의 두 배 가까이 이렇게 또 늘려놓은 모습을 볼 수 있고, 에코프로의 환경사업 부문 역시 뭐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비용적으로 조금 더 많은 비용을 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마자 삼 번 재무에 관한 사항, 재무제표 부분에 왔는데요. 보면은 이 회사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이다. 어디서 보면 알 수 있냐면은 우선 자산 총계 먼저 보면은 육천육백칠십억 이었는데 구천이백억, 일조 이천억으로 뭐 거의 이 년만, 삼 년? 이 년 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년 만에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년 만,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오면서 두 배 성장했다, 자산 규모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고, 자본은 두 배 넘게 성장했습니다. 거의 뭐 이 점 오, 이 점 오 배 수준으로 성장을 한 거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거죠. 이 년 만에 두 배씩 성장한 회사는 거의 벤처 수준인데, 여기 지금 상장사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 거고, 매출액은 이제 육천육백억에서 칠천억, 구천사백억으로 역시 뭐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뭐 들쭉날쭉 하긴 하지만 외형을 빠르게 성장하면서 겪는 진홍이다, 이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지금으로는 뭐 한 일조 조금 안 되는 매출에 오백억 좀 넘는 순이익 이 정도로 올리고 있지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대 삼십 배 이상은 성장할 수 있는 회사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매출이 향후 뭐 십 년 동안 삼십 조까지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결재무제표 주석 부분에서 보면은 이제 이 회사의 주주 현황에 대해서 처음으로 나오는데요. 이동채 이분은 대표이사님이시죠. 대표이사님이 십이 점 팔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요런 국민연금도 한 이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아룸티엔씨라는 회사도 삼 점 칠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종속기업 현황은 아까 앞에서도 이렇게 목록은 나왔지만 여기 보면 지분율이 다시 한번 나와요. 근데 보면은 에코프로 비엠이 하는 이제 사업이 굉장히 매출 비중이 크다라고 했는데 지금 지분 기준으로 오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에코프로가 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결대상 회사, 연결대상 회사로 삼아서 뭐 실적을 백 퍼센트 지금 재무제표에 반영은 하고 있지만 사실 지분은 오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서 아, 어느 정도 연결 에코프로의 연결 재무제표는 왜곡이 있겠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사실상 매출과 순이익의 절반 수준인 오십이 퍼센트 수준만 에코프로 건데 연결 대상 회사로 삼다 보니까 백 퍼센트 다 반영을 해서 현 재무제표는 어느 정도 왜곡이 있다. 그래서 valuation 하실 때 이런 부분은 좀 감안을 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회사들은 뭐 특별히 덩치가 큰 회사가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속기업 요약 재무정보가 다시 한번 나오는데 에코프로 비엠이 가장 크니까 이 회사를 먼저 보면은 자산은 팔천억, 그리고 자본은 사천육백억, 매출도 팔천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은 한 사백육십억 정도가 되고 있고요. 여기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당기순이익이 좀 크게 나왔는데 일시적인 당기순이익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매출이 백이십억인데 당기순이익 천이백억이 날 수가 없으니까 여기 뭔가 일시적인 뭔가 요인이 있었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전기에도 보면은 이때도 좀 크긴 했지만 어쨌든 뭐 요 천이백억은 좀 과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주에 관한 사항 부분에 왔습니다. 이 회사의 주주가 과연 누군가? 아까 잠깐 말했지만 이동채 대표이사님이 최대 주주로 십이 점 팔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그 외에 특수관계 법인인 아룸티엔씨, 그 다음에 친인척분들 다 합치면은 십팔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특수관계인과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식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최대 주주인 이동채 회장님과 특수관계인들이 있고, 그 외에 삼성자산운용이 또 육 퍼센트 정도를 아마 뭐 주식형 펀드겠죠. 여기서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액주주 현황은 우리 같은 소액주주들은 숫자는 사만 명 정도 되지만 지분은 육십구 퍼센트, 육십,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임원 및 직원 등에 관한 사항 부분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은 제외한 에코프로, 에코프로 자체 직원들만 산정을 한 거라서 직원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백팔십 명 정도가 에코프로 소속으로 일을 하고 있고, 근속연수 사 년으로 좀 짧은 편이고 일 인 평균 오천삼백만 원 정도의 급여, 급여를 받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오천삼백만 원이 아니고 오백삼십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좀 오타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어쨌든 여기까지 에코프로의 사업보고서 읽어봤고요. 전반적으로 자회사인 에코프로 비엠 이야기를 말씀, 많이, 많이 드렸던 것 같은데, 예전에 봤던 다우기술, 키움증권을 자회사로 두고 있는 다우기술과 좀 비슷한 포인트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사업보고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